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제가 살고 있는 Kansas 시티는 미식축구 풋볼이 개막되는 시즌을 맞이해서 쇼핑몰에서부터 거리의 복장들이 이곳의 풋볼팀인 치프스의 로고가 들어간 옷과 모자 등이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신제품 치프스의 로고가 들어간 모자를 썼습니다. <laughs> 네, 어떠십니까? 네, Kansas 시티의 치프스는 작년, 재작년에 챔피언을 먹었죠. 그래서 그 명성은 미국에서 자자하고 전 세계적으로 풋볼 팬들은 치프스 하면 알아주는 팀입니다. 네, 오늘은 김호중에 대한 온갖 험담과 그의 잘못에 비해 도가 넘는 괘씸죄를 뒤집어 씌워놓고 그의 발자취를 모두 삭제해 가면서 앞으로도 재기의 발판마저 지우려고 정말로 바둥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그룹들, 그러한 언론들이 있습니다. 정치권이나 언론인이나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그렇습니다. 그런데 포브스라는 세계적인 유명 잡지가 있습니다. 그 잡지의 하나의 그 일종의 branch 지부인 코리아 포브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2023년도 Celebrity, 즉 유명인, 명사 이런 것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그를 뒤이어서 2023년도를 이어서 2024년도에도 Celebrity에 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셀럽, 즉 유명인, 명성 높은 그런 사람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이 선정되었다는 뜻은 연예계, 뭐 방송계, 스포츠계 뭐 이런 데에서 사회적 영향력이 매우 높은 인물, 즉 명성의 정도, 유명세의 정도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포브스라는 이 잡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잡지인데요. 뭐 기업의 그 순위라든가 뭐 스포츠 팀의 순위, 그다음에 또 뭐 부자 순위 뭐 이런 것을 매년 발표하고 있지요. 그래서 보통 1위에서 40위까지를 발표하는데 그 심사 기준은 그가 벌어들인 수입을 보통 한 50% 정도의 채점에서 50% 정도를 생각하는 것이 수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셜 미디어의 그 영향력, 뭐 SNS, 뭐 유튜브 같은 거겠죠. 뭐 텔레그램 이런 거에서의 미치는 영향력, 그다음에 방송 영향력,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방송에 그가 출연하면 그 출연 빈도, 그러면서 그가 출연하면 시청률이 얼마나 올랐을까, 이러한 것을 데이터를 통계학적으로 뽑아낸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는 이러한 인기인을 셀럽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 셀럽, 셀럽. <laughs> 네, 언제부턴가 또 이러한 용어가 생겼어요. 셀럽이야, 저 사람 셀럽이야. 그러면 저 사람이 가는 곳에는 뭔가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 유명인이다. 아, 이랬을 때 celebrity를 약자로 해서 셀럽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주로 가수, 배우, 방송인, 스포츠맨을 한 대상으로 하는 그 그룹으로 해서 뽑는 것이 있는데요. 물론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업, 만약에 한국으로 치면 뭐 삼성이 1위고 뭐 LG가 2위다. 뭐 제가 말하는 건 정확한 건 아니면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죠. 기업의 순위, 그다음에 스포츠팀, 무슨 스포츠팀이 뭐 해태팀, 뭐 야구에서는 뭐 여러 뭐 축구팀 있잖아요. 그런 것도 부자 순위. 대한민국에서 부자 1위가 누굴까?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런 거를 발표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번에 이제 발표하는 그 수준은 가수, 배우, 방송인, 스포츠맨을 대상으로 해서 이 셀럽을 뽑았는데 그 40명 셀럽 중에 김호중 가수는 2023년도에 이어서 2024년도에도 뽑혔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 셀럽을 뽑는 데에는 이 어떤 기준이 있는고 하면은 일단은 가수, 배우, 방송인, 스포츠맨을 대상으로 해서 다음 카카오 포털에서 검색 수가 높은 셀럽 100명을 평가 대상으로 일단 삼습니다. 그러니까 100명을 먼저 추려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사법적 논란이 있는 인물은 필터링을 해요. 거기서 이렇게 빼놓은 다음에 수입과 언론 노출, 방송 활동, 소셜미디어 수치를 조사해서 어떤 통계 기법을 적용해서 총점을 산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2024년도 한국 포브스 40인 셀러브리티의 선정은 4월 1일 기준입니다. 요게 중요해요. 2024년도 한국 포브스 40은 Celebrity 선정은 4월 1일 기준인데 5월 이후에 김호중 가수의 클래식 아레나 투어, 뭐 김호중과 프리마돈나, 또 그 후에 안드레아 보첼리와의 협동 공연, 이러한 것들이 이어졌다면은 과연 Celebrity 이 여기에 포브스가 뽑는 데는 몇 위가 되었을까라는 것을 먼저 상상할 수 있도록 저는 구독자님들에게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제부터 2023년도에 김호중의 포브스에서 뽑은 셀러브리티의 순위는 몇 위고 2024년도는 몇 위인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2023년도 Celebrity 40위 안에서 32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2023년도에는 김호중 가수의 활동이 막 시작되는 해라고 봐도 되겠지요. 그렇다면 24년도를 봅시다. 17위가 되었습니다. 작년에 32위에서 15단계를 뛰어넘은 17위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24년 4월 1일 기준이기 때문에 5월 이후 김호중 가수의 클래식 아레나 투어, 김호중과 프리마돈나, 안드레아 보첼리 등의 협연 공연, 또 기타 여러 방송들이 계속 섭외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것을 다 배제해 놓은 상태에서의 순위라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데이터가 말해주듯이 지난 4월 초까지 그의 명성은 살아 있었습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이러한 명성의 바톤을 그대로 가지고 달려가길 소망하고 더 빠르게 새로운 인생의 이막이 펼쳐지는 것을 꿈꾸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은 진실, 정의, 온정, 긍휼히 여기는 마음 같은 그러한 것은 대중의 마음을 얻기 위할 때만 필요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말에 참 동의가 되네요. 네, 진실과 같은 정의와 같은 것은 대중의 마음을 얻기 위할 때만이 필요한 도구로 사용된다. 참 마음이 좀 아프네요. 이런 말을 하면서. 그러나 진실과 정의는 거짓과 불의에 잠시 사라지는 것 같지만은 그것은 영원한 것이라는 것이죠. 네. Kansas harmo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Kansas 하모였습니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